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하윤이가 갑자기 걸어서 등원을 하겠다고 하네요. 근데 도대체 제 왼쪽 주머니에는 뭐가 들어있는 걸까요?
몇 번 차를 타자고 했는데도 계속 걸어간대요. 어린이집까지는 걸어서 제 걸음으로 한 십 분 걸리거든요. 가다가 왠지 안아달라 할 것 같은데 방금 한번 안아달라고 살짝 이야기했는데 하윤이가 못 들은 척 했거든요. <laughs> 괜찮을지 모르겠네. 너도 하나 줄래? 고마워.
여기 꿀벌 있다.
그러니까 꿀벌 가고 싶어?
응.
꿀벌 문구점?
응.
이따가 가자. 끝나고. 어린이집 끝나고. 알겠지?
응.
응.
여기 꿀벌.
지금은 이제 얼른 가야 돼. 알겠지? 네, 저희 갑자기 에버랜드 왔어요. <laughs> 어, 뭐야? 아, 제가 저희 집에 있다가 저녁에 산책 좀 하려고 어디 갈지 찾아보다가 에버랜드가 차 타고 이십오 분 정도밖에 안 걸리더라고요, 저희 집에서. 그래서 그냥 무대 보러 와봤는데, 제가 알기로는 뭐 자유이용권 같은 거 없으면은 입장은 안 되잖아요, 이 에버랜드가. 그렇다고 주변에 뭐 산책할 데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 뭘 해야 되나? 그냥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오긴 했는데. <laughs> 근데 차가 진짜 많아요. 오늘이 목요일 지금 일곱 시 오십 분인데 차 진짜 많다. 야, 에버랜드를 오다니. 오니까 약간 에버랜드 온 기분 드는데? <laughs> 하윤아, 여기 어디야?
응. 얼마나
<laughs> 에버랜드 어떻게 알아 근데?
아, 손태그.
삐고간 할인 요즘에 행사 같은 걸 하나 봐요. 그래서 다섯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할 수 있는데 만 구천 원이래요. 아, 그래서 지금 사람이 많은가 보다.
안에 들어가면 한 시간 지날 것 같아.
그러니까 지금 그 마감까지 한 시간 남아가지고 가긴 좀 애매하네. 내일 올까? <laughs> 내일 하윤이 하원하고 올까? 다섯 시부터 입장이면? 그러니까 지금 차가 많은 게 그 야간 할인 해가지고 그래서 많나 봐.
어, 그래도 되겠네.
하윤아, 다음에 아빠랑 엄마랑 저녁 때 일찍 오자. 하윤이 하원하고.
와서 동물원 나중에 가자.
거기 동물도 볼 수 있대?
어.
오.
근데 여기 분위기 너무 예쁘다.
어, 그러니까. 야.
여기서 뭐 간단히 샌드위치 같은 거 먹어도 돼.
어. 어, 그러게 식당 없나? 어, 씨유 엄청 크다.
와, 진짜 대박이다.
봤던 씨유 중에 제일 큰 것 같은데?
어.
거의 웬만한 동네 마트 수준인데?
몰 수준인데?
<laughs> 되게 깔끔하다.
와, 여기 장난 아닌데? 와.
<laughs> 소세지 뭐야?
약간 뭐 광기가 보이는데?
어, 그러니까. 사람이 많이 오니까 이 정도 물량을 해놔야 되나 봐.
이런 옥수수나 구운 계란 같은 건 하윤이도 먹겠다.
응. 어. 우리 이런 거 먹어도 되겠다. 뭐 김치 이런 거 처음 보네?
와, 뚝배기 팔도 한 끼?
이게 원래 다른 편의점도 있나?
처음 보는데, 나도.
처음 보지 나도.
요, 요즘에 편의점을 많이 안 가봤네? 마트만 갔지?
음, 묵직, 묵직한데?
이야. 그래? 하나에 천이백 원.
어, 그 정도 하더라.
구운 계란 여기 이것도 있다.
음, 음, 세 개다.
아, 이게 세 개인가? 세 개, 세 개. 우리 세 가족.
<laughs>
아, shrimp egg mayo 하윤이랑 먹어도 되겠다. 아니면 egg, 햄 에그.
어, 그러네. 어, 그래.
하윤아, 뭐가 좋아?
이거? 어.
<laughs> 과연 이 비주얼일까?
<laughs>
이거 뭔가 은근히 복잡하더라고, 단계가.
어, 그래?
음. 신짬뽕 오랜만이다.
우와. 하연아, 엄마 용서해줄 거야? 아니야? 용서 안 해준대.
<laughs> 안 해준대?
아니, 햄이 너무 짜더라고. 그래서 좀 빼려고 그랬는데 <laughs> 그 마음을 알았나 봐.
아, 그랬어? 어, 아이고.
그래서 아예 안 먹어버리네.
아, 진짜로? 저 이거 준비하는 동안 한바탕 울었대요. <laughs> 잘 먹어?
<laughs> 하연이 잘 먹어.
<laughs> 음, 뭐, 맛은 있네?
맛있어?
음.
오랜만에 먹는다, 편의점.
괜찮고.
음, 어, 치즈가 있어서.
음.
묵은지다, 묵은지.
음. 여기 안 들어가도 가끔 <laughs> 마음에 와서 그냥 편의점에서 이렇게 바람 쐬다 가도 좋겠는데?
음, 음, 괜찮은데?
나쁘지 않은데? 음.
분위기가 너무 좋아.
음.
뭔가 힐링된다, 노래가.
음. <laughs> 뭔가 약간 우리 소확행 코스가 하나 생긴 기분이다.
음, 그러게.
어. 후식입니다. 여자씨가 먹고 싶어 했는데 하윤이가 달라고 할까봐 못 먹었거든요. 하윤이 사각지대에서 나나우유를.
<laughs> 저 여보 역시 똑똑해.
<laughs>
사람 안 부딪히게 잘 잡아? 아니, 이랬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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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집에, 집에, 집에 가야 돼, 이제 하윤아.
아, 차, 차 안 타. 치워야지.
여기서 잘 거야?
문 닫는데.
여기 이제 이모 삼촌들이 잡으러 와. 여기 잘못 있으면 하윤아, 우리 안 나가면 잡으러 와. 오 분 있다가 여기 불 다 꺼진대, 하윤아. 그럼 너무 껌껌해지면 너무 무섭잖아, 하윤아, 그치? 하윤이 안 무서워? 불 꺼져도? 안 무서워? 하윤이 맨날 불 끄면 무섭다고 하잖아, 집에서.
타, 타, 타.
<laughs> 하윤아, 다음에 엄마 아빠가 다섯 시에 여기 오자. 어린이집 끝나고 오자.
재밌겠다. 손 지지.
내 거야, 안 내 거야.
<laughs> 집에 가서 잠이나 자라. <laughs>
수건.
어, 수고.
오늘은 낮에 일하다가 배드민턴 치러 왔습니다. 서브를 배웠는데 참 어렵더라고요. 나중에 유자씨랑 대회도 한번 나가보고 싶은데 아직은 갈 길이 참 머네요.
네, 저희 배드민턴 레슨 마치고 집에 갑니다. 하윤이가 그 아버님 댁에서 잠들었대요. 그래가지고 아버님이 그냥 오늘 밤에 한번 재워주신, 재워보신다고. 그래서 <laughs> 저희는 갑자기 자유시간이 생겼어요. 근데 지금 뭘 해야 되나 지금.
<laughs> 어리둥절.
어, 갑자기 시간이 생겨가지고 지금 둘 다 어리둥절해가지고. 갑자기 이렇게 시간이 생기니까 뭘 하고 놀아야 될지 모르겠네.
어. 나 원래 하윤이 아까부터 두 시부터 보고 싶었거든.
어, 어, 아, 아.
근데 잔다니까는 그 마음 쏙 사라졌네.
<laughs>
<laughs> 거기서 푹 잤으면.
아, 근데 내가 아는 하윤이는 중간에 깰 확률이 큰데.
아이나, 아이나. 그러게. 근데 오늘 낮잠 안 잤으니까 잘 수도 있지.
한 열두 시. 아, 그런가?
아, 그 오늘 하윤이가 주렁주렁 갔거든요.
제발. 어, 엄마가 힘들지.
근데 거기 가서 낮잠을 못 잤나 봐요, 어린이집에서. 그래가지고 개꿀이다 이 말입니다. 개꿀이다. <laughs> 네, 피자 시켰는데 한 오십 분 걸린대요. 바로 집에 와서 먹을 생각이 들떠 있었는데.
씻기가 귀찮아.
씻기 귀찮다고?
어.
땀 흘렸잖아.
어디 딱 들어가면 그냥 머리부터 몸까지 다 씻겨지는 게 있었으면 좋겠어.
아, 아.
누워있으면, 침대에 누워있으면 씻어주면 좋겠다.
세탁기, 세탁기 들어가.
세상에.
<laughs> 어.
어제 씻었는데 오늘도 씻어야 되고. 아, 이게 루틴이, 루틴이면 귀찮다는 생각이 안 든다던데.
<laughs> 어제 밥 먹었지만 오늘도 밥 먹잖아.
그거는 다르지.
<laughs> 네, 아버님 잠깐 외출하셔야 돼가지고 하윤이 데리고 왔습니다.
다른 얘기지.
근데 데리고 오는 중간에 깨버려가지고, 그러니까 애매한 시간에 많이 자버려서 지금 다시 잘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유자씨가 재우고 있긴 한데 하, 최악의 상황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피자는 또 배달이 와버려가지고 결국에 깨버렸습니다. 다시 잠들지 못했다 그녀는. 음, 좀 놀다 자. 아홉 시밖에 안 됐네.
수박 자주?
수박.
이거 가져,
<laughs>
네.
가져가.
어. 아, 이제 수박 먹자.
네, 좋아요, 아빠.
<laughs> 윤시윤? 음. 엄청 정리를 잘한다고. 미운 오리 새끼에 윤시윤이 나왔는데 사람들이 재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거실, 거실 깔끔하다.
<laughs> 아, 서재네?
집에 침대 말고는 놓는 걸 안 뒀대.
와, 로트.
어, 저걸 저렇게 다 해놓는 거야? 알람을?
어, 프로틴 섭취.
제가 저런 거 보면서 야식 먹으려고 하니까. 저녁이지? 우리 저녁 안 먹었으니까. 너 알림이 계속 울려?
또 뭐야?
발성 연습? 와. 와, 팔 봐.
진짜 말랐는데?
몸이 어떻게 저렇게 근, 지방이 하나도 없어?
<laughs>
<laughs> 와.
진짜 배가 조그마다.
대박이다. 와, 각 맞춰놓은 거 봐.
와, 열심히 살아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겠다.
음, 야, 대단하네. <gasps> 물도 안 먹고.
그러니까.
연예인 진짜 아무나 하는 거 아니다, 진짜.
음.
어떻게 된 거야, 이나? 강아지 아프대? 아빠가 도와줄까? 아빠가 인공호흡 해줄까? 심폐소생술 해야겠다.
알겠어. 알겠어.
어때? 심장이 다시 뛰나요?
네.
심장이 뛰나요?
네.
응. <laughs> 어, 어, 정신이 드는 것 같아요.
자,
아, 선생님 고맙습니다. 아, 아, 너무 힘들어. 아, 어, 네, 고맙습니다.
빨리 나오세요.
약은 없나요?
네.
어, 아, 아, 아. 다 나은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laughs>
뽀뽀해주세요.
아빠한테도 뽀뽀해주세요. <laughs> 세 번이나 해주다니 고마워요.
하나 뭐지?
응, 분홍색 신발.
어디서 났지?
할머니 댁에서 산 준 건데. <laughs> 응, 가위로 잘라주세요.
<laughs> 오, 크다. 그지? 오, 반짝이네. <laughs> 편해? 하연이 뭐 먹어?
이거.
뭔데?
응, 옥수수.
옥수수. 초당 옥수수?
아빠도 먹을래?
아빠? 어, 아빠 이따 먹을게. 음, 아주 야무지게 드시네요.
<laughs> 이거 반 개씩 세 개째.
어, 반개씩 많이 먹었네.
음.
한 개 반 먹은 거야?
음.
어이구.
<laughs> 다 됐어요?
안 했다.
안 했어요? 음.
했던 그림도 발라줄게요.
선크림도?
네.
다리 나 닮아서 오동통하고.
<laughs> 하윤아, 오늘 패션 컨셉이 어떻게 돼? <laughs>
카트 있네. 어구. 아이, 아파.
발레는 엄청 핫하대요. 음. 하고 싶어도 못한다고.
어, 잘 안 남아있지. 그래서 하윤이 나이대를 하는 문화센터가 많지도 않은 것 같고.
음. 음.
우와.
어, 그래, 그럼 여기다 할게. 팡 해줘, 팡.
도장 찍어봐. 와.
현대백화점 왔으니까 현대백화점 커피 한 잔 하려고요. 그리고 현대백화점 앱 들어가면은 커피 두 잔씩 주거든요, 한 달에. 아이스가 안 된대.
아,
음. <laughs> 여기 좋다. 여기 와가지고 도시락 같은 거 싸와서 여기서 먹어도 되겠다.
그러게. 오, <laughs> 하나 옆으로 떨어지는.
천천히 먹어야 뜨거울 수 있으니까.
오, 이제 초코도 즐기는 여유. 어때?
빼고.
빼고.
빼고 먹을 거야? 그래, 하윤이 이거 슬리브 싫어하더라. <laughs> 열한 시 반쯤 들어왔더라고.
오,
그래서 주차 세 시간이니까 두 시 반 정도까지만 나가면 될 것 같아.
오, 시간 많다. 아니, 발레 하고 싶다고 계속.
<laughs> 아니, 발레 잘할 수 있겠어?
응.
다리 오동통 해가지고.
<laughs>
어? 아니, 나 초코 어때?
좋아.
좋아. <laughs>
갑자기 잔디밭을 뛰기 시작합니다. 걷는 게 조금 늦어 걱정을 많이 했는데 이렇게 열심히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면 오늘 밤 일찍 자겠구나 싶어 뿌듯합니다.
아니, 나 신발 신고 놀아야 돼. 발 아파.
갑자기 신발을 벗기 시작합니다.
맨발 걷기 해야겠어?
할아버지 할머니와 시간을 많이 보내다 보니 맨발 걷기 하는 거에 영향을 좀 받은 것 같기도 합니다.
굳이 굳이 이걸 양말에 끼겠다는 거야?
아니, 나 양발을 왜 손에 끼니?
왜?
이번에는 갑자기 양말을 손에 넣기 시작합니다. 아직은 발이랑 손을 구분하기 좀 어려운가 봅니다. 좀 더 커서 발냄새가 나는 나이가 되어야 양말은 손에 안 넣는 거라는 걸 알 것 같기도 하네요.
이런 거 먹으면 되겠다.
홍어김밥도 있고.
이거 먹을래.
치즈?
치즈 먹을 거야? 이거? 그래, 이거 먹어.
우와, 이쁘다. <laughs> 김당의 밥.
됐다.
어, 이쁘다. <laughs> 하나 젓가락으로 먹어볼까?
오, 그러게. 예쁘다.
엄마가 하나 줄까?
<laughs> 하윤아 맛있어?
<laughs> 네.
많이 먹어.
이것도 먹어볼까, 혜연이?
응. 오, 이것도 맛있겠다. 이거 하윤이 먹을 수 있겠다.
예쁘다.
어.
할 수 있어? 너무 큰데?
음, 김치김밥 맛있다.
어, 그치? 여기 아까 후기 보니까 진미김밥 괜찮다.
먹어봐.
진미채 김밥이 너무 맛있네요. 진미채를 처음 김밥에 넣을 생각을 한 사람은 도대체 누굴까요? 김밥계에도 노벨상 같은 거 하나 만들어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우리 집 꼬마는 꼬마 김밥을 먹습니다. 아빠가 만든 김밥은 잘 안 먹지만 누가 만든지도 모르는 김밥은 아주 잘 먹습니다. 역시 아이 입맛에도 밥은 사 먹는 게 맛있나 봅니다.
음, 김밥 잘하네.
음.
다음에도 여기 와서 배고프면 이 김밥집에 와야겠습니다.
<laughs>
어.
월요일 아침입니다. 등원하고 집에 왔는데 집이 너무 엉망이라 좀 치우고 하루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일단 제일 만만한 거실 식탁부터 시작해 봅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부자들은 매일 아침 침대를 정리한다는데 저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정리해서 이 모양 이 꼴 치워도 치워도 매일 더러워지는 주방입니다. 잠시만 관심을 안 주면 자기들끼리 알아서 어질러지는 건 아닐까 하는 착각이 드는 공간입니다. 그 다음은 끝판왕 하윤이 방입니다. 머리를 비우고 쭉 치우다 보면 어느샌가 정리하는 교육도 좀 시켜야겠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웁니다. 장난감 정리도 해줍니다. 원래 갖고 있던 것들, 최근에 사준 장난감, 할머니 할아버지가 사주신 것들, 어린이집에서 받아온 것들 마구 섞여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정리를 해주지 않으면 장난감이 너무 많아져서 오히려 장난감을 안 가지고 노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정리를 해주곤 합니다. 적당히 정리를 마쳤습니다. 아직 서랍 위는 물건들로 엉망이지만 적당히 흐린 눈으로 보면 봐줄만 합니다.
Because we have been saying they're going to do that.
유튜브 영상 보면서 빨래를 개려고 합니다. 미국 테크 팟캐스트 채널인데 요즘 자동 번역 기능이 많이 좋아져서 꽤 볼만한 정도로 번역이 됩니다.
And so
조금만 더 기술이 발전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역시 영어 공부 안하고 버텨보길 잘한 것 같네요. 해외 유튜브 채널들이 알게 모르게 국내로 수입되고 있는데 제 채널 영상들도 자동 번역 기능 날개를 달고 수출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어때? 집 깨끗하지?
너무 깨끗한데? 저거 우리 이사 온 날이랑 똑같네?
<laughs> 이렇게 싹 치워놓고 갔었지.
와우. 와우.
엄마 여기 아빠가 괜찮고.
와, 오늘 뭔가요?
우삼겹 대패.
어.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니?
어?
어떡하니?
<laughs> 오늘 하윤이 그 가구 배치를 살짝 바꿨거든요.
어떡하니?
원래 책상이 저 구석에 있고 소파가 여기 밖에 있었는데, 그러니까 구석에 있으니까 하윤이가 책상에 잘 못 들어갔어요. 책상이 좁아가지고. 근데 바꿔줬더니 잘 있네. 마음에 드나 봐요.
동그라미.
하윤아, 책상 위치 바뀐 거 마음에 들어?
네.
음.
아니, 뭐 그리는 거야?
차도 이렇게 포도 그리는 거야.
음, 그런 거야?
포도 그렸다고.
그랬어? 하윤아, 저번에 어린이집에서 주렁주렁 갔잖아.
응? 뱀이 무서워.
주렁주렁 또 가고 싶어? 무서워? 주렁주렁 무서워?
뱀이 굴을 묶었대.
어, 그러네. 뱀이 공을 꽁꽁 묶었네. 곰이 괜찮을까?
아플 것 같아.
아플 것 같아. <laughs>
안녕.
하이, 아빠랑 그림 그리고 있어요.
켜봐. 아인이 그림 그리고 있어요.
네.
밥 먹었어요?
안 먹었어.
우리 애기, 하연이, 아일라, 아일라.
할머니야, 봐봐, 할머니.
유자씨가 차돌볶음을 해줘서 한입 먹어보겠습니다. 유자씨에게 특별한 능력이 한 가지 있는데 고기를 구워도 볶아도 찜요리처럼 만든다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찜요리가 건강에 더 좋다 보니 건강에 좀 더 초점을 맞춘 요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찜요리에는 소스입니다. 소스 듬뿍 찍어서 먹어봅니다.
그 미, 미닉스 프로라고 음, 음식물 처리기를 보내주셨는데 한번 까보려고요. 밥 먹고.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거는 그러니까 미생물로 처리하는 그런 방식이고, 저거는 이제 가열해서 건조시켜서 분쇄시키는?
음.
근데 저희도 예전에 리뷰한다고 그 가열 분쇄식도 한번 써봤었거든요.
음.
근데 장단점이 있어 확실히. 음. 일 좀 많이 했어? 아침 힘들었지?
급한 것들 위주로 먼저 했어.
음.
이따가 하윤이 자면 좀 더 하든지.
어. 음. 회사 생활이 쉬운 게 아니야.
근데 육아만 하는 것도 나는 육아휴직 때도 힘들었는데 일하고 옛날이랑 달라진 거는 밥 먹고 또 일하면 됐었는데 만약에 좀 이걸 끝내고 싶다 하는 게 있으면 근데 여섯 시 이후로는 일단은 육아니까.
음. 음. 음, 음. 음.
근데 또 그때 허대리님 말씀 들어보면 내 시간은 한계, 한정되어 있으니까 이게 좁아들수록 더 혁신이 나오잖아.
음. 음. 아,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충분히.
그러게.
연락 좀 해봐, 이따가 밥 먹고.
응? 아, 저희 그 동생이랑 동생 여자친구가 어제 대전 가서 처음으로 인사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후기 좀 들어봐야겠다.
<laughs> 여보가 선배니까 고민 상담도 해주고.
음. 음, 알아서 하겠지 뭐.
아!
진짜 도움이 필요한 게 있으면 아마 먼저 연락이 올 거야.
음, 소스 맛있다.
어제, 어제 커뮤니티에서 글이 올라왔는데 남자야.
음.
아내가 먼저 아기 낳고 나서 육아휴직 쓰고 뭐 한 일 년 썼겠지? 그 다음에 이제 아내 육아휴직 끝나고 자기가 육아휴직, 육아휴직 이제 해서 아기를 보고 있대. 어린이집 보내고 하니까 생각보다 할만하던데요? 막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한 거야. 사람 댓글에 막 난리가 났어.
음.
육아휴직한 남성이 회사 다니는 것보다 아이 보는 게 편하다고 주장해 뭇매를 맞았다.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에 육아휴직하고 애 보는데 난 왜 할만할까? 라는 내용의 글을 올렸다. 그는 아내가 먼저 일 년 휴직하고 이제 내가 휴직 중인데 난 뭐가 힘든지 잘 모르겠다며 회사에서 일하는 것보다 아이 웃는 거 보고 같이 낮잠 자고 노는 게 훨씬 즐겁고 가치 있게 느껴진다.
음.
아직 어려서 어린이집 네 시간만 보내고 그 사이에 집안일하고 카페 가서 커피 포장해서 산책하다가 오는데 힐링이다. 그동안 쉴 틈 없이 일하다가 이렇게 시간 보내는 것 자체가 너무 즐겁다.
음.
육아 힘들다는 사람은 회사가 얼마나 편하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고 주장했다.
헐.
<laughs> 이 글을 본 누리꾼들은 제일 힘들 때 아내가 돌보고 제일 예쁘고 좋을 때 당신이 보는 거 아니냐. <laughs> 가장 힘든 시간은 아내가 다 돌본 거다.
음.
임신, 출산한 몸으로 갓난아이 일 년 동안 보는 거랑 지금 어린이집 보내면서 육아하는 거랑 같냐. <laughs> 어떻게 댓글 반응이 엄청 안 좋았더라고.
아, 웃겨.
하윤 수박 먹겠지? 올 여름에는 수박이 맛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그러니까.
하윤이 수박 많이 먹어. 수박 껍질 나온 거 있다. 음식에 돌려봐야겠다, 미닉스.
음.
아빠 사진 있는데요.
어디에 사진이 있어?
어, 여기다가, 여기.
거기에 사진 넣고 싶어? 사진은 거기에 넣을 수가 없는데. 하윤이 사진첩 아빠가 하나 만들어줄까?
네.
혼자 사진 볼 수 있게? 종이로 된 거 이렇게 사진 넣어서?
네.
책처럼?
네.
어, 알았어. 하윤이가 하나 만들어줄게, 아빠가.
지나.
하윤아, 무슨, 무슨 사진 넣어줄까?
에, 큰 거 종이 넣어도 돼요.
큰 종이 넣어줘?
네.
갑자기 옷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하윤이 거 긴팔이랑 겨울옷 같은 거를 좀 어디 박스에 넣어가지고. 더 있어? <laughs>
<laughs>
다 넣어.
옷 정리 마치고 박스에 넣어서 보관해 두려고 합니다. 하윤이 가을 겨울 옷입니다. 원래는 옷장에 다같이 보관을 했는데 이제는 옷이 많아져 옷장이 조금 좁아져서 정리를 좀 해버렸네요. 미닉스 더 플렌더 프로 음식물 처리기입니다. 제품만 제공받았고요. 영상에 노출 안 해도 되는 제품인데 구독자님들과 정보 공유 차원에서 한번 남겨보기로 했습니다. 필터랑 이것저것 살짝 정리하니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방에다가 놓고 한번 써보려고요? 좀 전에 수박 먹었던 거 한번 넣어볼게요. 그냥 넣어도 되나? 잘라서 넣어야 되나? 수박 아까 이게 반통이거든요? 수박 반통 정도 껍질은 들어가네요. 뭐 따로 안 눌러도 그냥 자동으로 무게를 감지해가지고 시작한다고 들었거든요? 오, 뭔가 소리가 나는데요? 어, 뭔가 돌아가는 소리가 나네? 좀 보니까 이 리터, 일일 최대 용량은 이 리터고 평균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걸린대요. 아, 이거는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된대요. 비가 십분의 일 정도로 줄고 냄새가 많이 없어서 저장통을 마련해서 거기다 모았다가 한 번에 버려줘도 된다고 하네요. 네, 오랜만에 밤에 운동 좀 하러 나왔습니다. 네, 삼십 분 정도 달렸습니다. 삼십 분 달렸는데 이 킬로미터다? 네, 걷는 것보다 좀 느린 것 같아요. 집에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약간 공장들이 좀 많아요. 가로등이 중간중간 있긴 한데 전체적으로 좀 어둡습니다. 어씨, 뭐야, 깜짝이야. 어씨, 낙엽 밟았어요. 저, 아, 아, 따가워. 아, 아, 아니, 나무까지 찔렸어요. 아, 아, 뭐야. 으, 으, 으.
으, 으, 갑자기, 갑자기 목덜미에 나방이 붙어가지고, 어우, 깜짝이야. 아우씨. <laughs> 지금 곁에서 딴 생각에 잠겨 걷고 있는 그.
우와, 멋진데? <laughs> 아니, 이거 쓰면 되겠다, 이번 여름에. <laughs> 귀에 여기가 안 들어가서 그래. 됐다. 괜찮지? 응. 편하지? 딱 맞네, 우리 하인이한테. 멋진데, 강하윤. 아이고, 멋지다. 아빠 오면 자랑해.